오늘은 부자의 운, 운이 들어오는 입구를 넓히는 법, 사이토 히토리 지음. 일본 개인납세 연속 랭킹 1위, 사이토 히토리의 운경영 입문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느 쪽이 옳은가 보다 어느 쪽이 즐거운가를 따지세요. 친구와 같이 사우나에 갔을 때의 일입니다. 거기서 마사지를 받았는데 마사지를 하는 사람이 친구의 얼굴을 보고 할리우드 스타를 닮았군요. 친구는 이제까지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마사지사가 정작 배우의 이름을 떠올리지 못해 답답했죠. 친구와 저는 그의 입에서 배우 이름이 나올 때까지 잠자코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한참 뒤에 마사지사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목에 나사가 박힌 사람 있잖아요. 그 이름이 뭐였더라? 결국은 프랑켄슈타인을 닮았다는 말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제 친구는 그냥 웃어 넘기긴 했지만 얼굴에 실망하는 기색이 여력했습니다. 물론 그 사람 눈에는 실제로 그렇게 보였으니 생각한 대로 말을 뱉은 것일 테죠. 자신이 느낀 그대로를 솔직하게 말했으니 거짓말도 아니고 바른 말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바른 말을 했기 때문에 제 친구는 실망한 셈입니다. 그래서 저는 평소에 이렇게 말합니다. 어느 쪽이 옳은지를 따질 게 아니라 어느 쪽이 더 즐거운지를 기준으로 삼으세요. 단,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즐거움이란 카드 한도도 생각하지 않고 계속 카드를 긁어대는 쇼핑에서 얻는 즐거움이 아닙니다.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카드를 긁다가는 얼마 후에 틀림없이 산더미 같은 청구서가 날아오겠죠. 이래서야 하나도 즐겁지 않을 겁니다. 회사에 출근하지 않고 집에 있는 게 즐겁다고 무단결석을 하는 것도 즐거운 일일까요? 요즘처럼 취업이 힘들 때 그런 짓을 했다가는 틀림없이 회사에서 잘리고 말 겁니다. 그 하루는 즐거울지 몰라도 결국 실직자가 되면 결코 즐겁지 않겠죠. 여기서 말하는 즐거움이란 그 순간 반짝하는 그런 즐거움이 아니라 이를 자세히 설명하려 하면 상당히 어려워질 것 같으니 나머지는 여러분의 각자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고 다시 본래 하던 얘기로 돌아가 보지요.
다시 말하지만 어떻게 하는 게 옳은가 보다 어떻게 해야 즐거워질 수 있을까를 기준으로 삼고 행동하면 그 자리에는 모든 사람이 즐거워질 수 있습니다. 그럼 그 마사지사는 뭐라고 해야 했을까요? 거짓말이라도 상관없으니까 브래드 피트를 닮으셨네요 라고 했다면 더 좋았겠죠. 아니면 지금은 잘 떠오르진 않지만 다음에 오실 때까지는 생각해 둘게요 라고 했더라도 충분했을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말을 했다라면 상대방의 마음에 상처를 주지 않고도 모두가 즐거운 한때를 보낼 수 있었을 겁니다. 시련은 나를 성장시키기 위해 하늘이 준 기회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인생에 곤란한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 말에 충격을 받은 분들이 꽤 많더군요. 그래서 저도 적지 않게 놀랐는데 정말입니다. 실제로 삶에 곤란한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저는 학창시절에 영어를 잘 못했기에 선생님으로부터 영어를 못하면 외국인이 말을 걸어올 때 곤란할 수 있잖아 라는 말을 듣곤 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 저에게는 여태껏 외국인이 말을 걸어온 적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이런 수학 문제도 못 풀면 앞으로 곤란해 라는 말도 들었습니다만 지금은 계산기가 있으니 아무것도 곤란할 게 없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은 곤경에 처할 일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운이 좋은 사람이라 해도 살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기 마련이죠. 이런 경우 대부분 곤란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은 자신을 한 단계 성장시켜주기 위해 하늘이 기회를 주었음을 뜻하니까요. 귀인에겐 정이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고생을 해보지 못한 사람은 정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예전에 프랑스에 마리 앙뚜아네트라는 왕비가 살았죠. 이 왕비는 백성들이 먹을 게 없어서 아우성을 치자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면 되잖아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두고 매정하다고 여기지만 마리 앙뚜아네트는 끼니를 굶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국민들의 고통을 이해할 수가 없었죠. 즉, 당사자는 특별히 악의를 가지고 한 말이 아니었겠지만 어쨌든 자기도 모르게 상대방에게 상처를 입히는 말을 뱉어버린 것이죠.
결국 그녀는 단두대에서 처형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생각하면 때로는 고생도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다만 이 말을 오해하지는 말아주세요. 인간은 반드시 고생을 해봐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인간은 경험을 통해 뭔가를 배우는 존재라는 것이죠. 인간은 과거의 경험으로부터 배움을 얻고 스스로 성장해 나가고 행복을 깨달아갑니다. 따라서 모든 종류의 경험은 소중한 겁니다. 머릿속만으로 이해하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자신이 직접 행동하고 문제가 생기면 그것으로 배우고 스스로 개선시키고 다시 체험을 통해서 배우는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곤란한 일은 생기지 않는다는 말의 뜻을 분명히 이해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가서는 이 문제를 극복하면 어떤 좋은 일이 생길까 하고 생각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불안함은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살아가는 데 있어 없어서는 안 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불안입니다. 이상한 사람이 하는 말이니까 믿기 싫은 분들은 믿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어디까지나 이건 사견일 뿐이니 꼭 이 말이 옳다는 건 아닙니다. 왜 불안을 없애려 하면 안 되는 걸까요? 인간은 원래 불안과 함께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나라의 총리가 되든 엄청난 부자가 되든 무슨 일을 하든 간에 불안은 늘 따라다닙니다. 불안이 완전히 사라질 때는 바로 이 세상을 떠났을 때겠지요. 삶을 마감하고 저 세상으로 갈 때야 비로소 완전한 평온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신문이나 텔레비전을 통해 연금제도가 불안하다는 뉴스가 나와서 그런지 나의 미래가 걱정되고 불안하다는 사람이 부쩍 늘었습니다. 동시에 어떻게 하면 편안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사람도 많아진 듯 싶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은 고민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냥 내버려두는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내버려둔다는 것은 자포자기 상태가 되라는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 내버려둔다는 것은 문제를 제대로 바라보라는 뜻입니다. 대체 무엇을 제대로 바라보라는 것이냐? 인간이란 원래 불안한 존재이며 살아있는 동안 불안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직시하라는 것이지요. 어느 정도 불안이 있는 게 정상입니다. 불안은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재미있는 것은 불안한 게 정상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의외로 불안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반대로 없앨 수 없는 것을 억지로 없애려고 하면 괜히 무리하게 되고 스스로를 괴롭히게 되지요. 아무리 그게 고통스러워도 없앨 수 없는 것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싫다고 생각하는 순간 고통이 찾아옵니다. 따라서 불안을 무작정 싫어하지 말고 즐겨보세요. 그것을 이용해서 인생을 즐겨보는 겁니다. 그저 싫다는 생각만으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 나는 지금 불안을 느끼고 있어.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이렇게 했을 때 비로소 적절한 행동을 취할 수 있고 현실을 바꿀 수 있는 겁니다. 두려움을 없애려면 싫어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옛날 사람들은 100m 달리기 기록은 절대 10초의 벽을 깨지 못할 것이라고 장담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그 벽을 깨자 세상 사람들은 깜짝 놀랐죠. 요즘에야 급초대를 달리는 선수가 많이 나와 이제는 놀랍지도 않지만 아마도 이러한 기록의 벽은 앞으로도 끊임없이 깨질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한계를 모르는 존재니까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인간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제약을 받기도 합니다. 환경, 지역의 풍습, 생활문화, 사회제도 등 많은 제약들이 있죠. 그 중에서 가장 골치 아픈 것은 바로 자신의 마음이 멋대로 만드는 제약입니다. 마음의 제약. 저는 그것을 두려움이라 부릅니다. 뭔가 새로운 일, 자신이 겪어보지 못한 일과 마주하면 누구나 두려움을 느끼는 법이죠. 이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가장 싫어하는 일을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대체로 자기가 싫어하는 일이 바로 한계의 벽을 만들게 되죠. 누구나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도망칠 수만 있다면 도망가고 싶어 합니다. 물론 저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도망갈 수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음을 비우고 한번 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설사 자신이 하기 싫어하는 일이라도 한번 해보면 한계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는 와중에 깜짝 놀랄 기적이 일어나기도 하죠.
빠른 것에는 수요가 있다. 이 말은 사람에게도 해당이 됩니다. 회사는 일처리가 빠른 사람을 원합니다. 나를 원하는 회사가 많으면 출세합니다. 출세하면 봉급도 올라가고, 봉급이 올라가면 그만큼 저축을 많이 하고 돈도 모이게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뭐든지 빨리 하기만 하면 되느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직업이 있죠. 개중에는 예술가처럼 시간을 들여가며 창조적인 작업을 해야 하는 직종도 있고, 가령 광고의 카피를 만드는 사람은 단 한 줄의 카피를 쓰기 위해 몇 시간을 쓰기도 합니다. 이런 작업을 느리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보통 사람은 평생에도 어려울 일을 몇 시간 만에 하니까요. 사실 대단한 속도인 거죠. 하지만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서라도 느린 것이 가치 있게 여겨지는 곳은 없습니다. 이처럼 빠른 곳에는 늘 수요가 있으니 일을 할 때 이러한 기세를 더하면 좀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기세를 붙인다고 해서 무슨 거창한 방법이 따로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직장에서 누군가로부터 부탁을 받았다면 우물쭈물하며 투덜거리는 대신 예라고 대답하고 즉시 일에 착수하면 됩니다. 이런 간단한 행동만으로도 당신의 가치는 확실히 올라갈 것입니다. 자, 그럼 빛을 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른 사람과 똑같이 봉급을 받는 직장에서 두 배로 열심히 일하면 됩니다. 경영자의 눈에는 이런 사람이 빛나 보입니다. 경영자에게 있어 정말 고마운 사람이죠. 이런 사람을 보면 애지중지해주고 싶고 출세시켜주고 싶고 이런 마음들이 절로 생기는 법입니다. 이런 사람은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아시다시피 과장이 되고 부장이 되고 당연히 봉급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심지어 사장 자리에 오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느새 정말 깜짝 놀랄 만큼 많은 돈을 손에 넣게 되죠. 그러니까 너무 눈앞에 이익에 급급하며 돈돈 하지 말고 열심히 자기 일을 하세요. 그러면 주위 사람으로부터 이 사람은 이해득실을 따지지 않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구나 하는 평가를 받습니다. 자신의 이름이 불리는 일이 직장에서 많아지면 틀림없이 당신의 운세는 상승합니다.
이 밖에 기회와 관계, 성공은 머리가 아니라 눈과 발로 하는 것이다. 관계에 있어서 바른 몸가짐, 웃는 얼굴, 애정 어린 말, 이 세 개면 충분하다. 이와 관련된 내용들이 실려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훈규 TV 부자의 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